저는 오늘 예, 사무엘상 이십팔 장의 말씀으로 어, 오늘 좀 귀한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어, 특별히 이 강신술에 대해서 저희들 함께 좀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사무엘상 이십팔 장에는 아, 사울이 아, 엔돌의 신접한 여인에게 내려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저희들 본문을 한번 아, 읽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이십팔 장 사 절부터 칠 절의 말씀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모여 수넴에 이르러 진침해 사울이 온 이스라엘을 모아 길보아에 진쳤더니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의 마음이 크게 떨린지라. 아, 사울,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시므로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에게 물으리라 하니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나이다. 어, 이십, 이 사무엘상 이십팔 장에는 사울이 주인공으로 등장합니다. 저희들 사무엘상 이십육 장부터 계속해서 연구해 오고 있는데요. 이 이십육 장에서 원수 사울을 죽일 수 있었던 그 절호의 기회를 잡았던 다윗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사울을 해치지 않지요. 어, 그런 어떤 위대한 순종의 경험을, 그 위대한 승리를, 영적 승리를 경험했던 다윗이 바로 다음 이십칠 장에서 낙담하고 탈진해서 하나님께 묻지 않고 블레셋으로 내려가서 자신을 의탁합니다. 어, 한마디로 이 이십칠 장에서, 이십육 장에서 큰 승리를 거뒀던 다윗이 이십팔 장에서 그가 아주 형편없는 어, 패배를 경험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 묻지 않고 어, 블레셋으로 내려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팔 장에서 사울도 큰 위기를 겪습니다. 바로 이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향해서 총 공격을 시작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지키던 사사 사무엘은 이십오 장에 이미 죽었습니다. 아, 용사 다윗도 어, 그의 주변에 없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더 이상 이스라엘을 두려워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이런 두려운 상황 가운데서 사울은 하나님께 묻습니다. 어, 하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대답하시지 않으셨어요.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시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십칠 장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묻지 않았는데도, 어, 묻지 않고 그가 이 연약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는 그 길을 갔는데도 하나님의 인도와 자비하심이 계속 이어져요. 반대로 이십팔 장에서 사울은 하나님께 묻는데도 아무 대답을 받지 못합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가 아주 대조적이지 않습니까? 지금 이십육 장, 이십칠 장, 이십팔 장이 막 엎치락뒤치락 계속해서 이 반전의 모습을 보이고 대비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울 입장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좀 억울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이 어떤 사람은 막 사랑하고 어떤 사람은 미워하셔서 다윗에게는 봐주시고 뭐 은혜가 있고 자비가 있는데 사울에게는 아, 내가 침묵하겠다, 차갑게 하겠다 이렇게 하신 걸까요? 사울은 하나님께 묻는데도 왜 그가 대답을 받지 못했습니까? 아, 하나님은 어떤 사람만 선택하여 사랑하시는, 아, 편애하시는, 아, 결코 그런 분이 아니시죠. 어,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선인과 악인 모두에게 은혜와 자비를 베푸시는 분임을 성경은 분명히 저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사울에게 침묵하셨을까요? 이 하나님의 침묵은 갑자기 이 벌어진 일이 아닙니다. 아, 왜 이 하나님께서 이 사울에게 침묵하셨는지, 하나님의 마음이 닫힌 것이 아니라 이 오랜 세월에 걸쳐서 누적된 사울 자신의 불순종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도록 그의 마음의 문을 닫은 것입니다. 사울이 이 여러 불순종에 누적된 역사가 마침내 그의 마음에 마침표를 찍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의 은혜의 시간을 그 자신이 끝내버린 것이죠. 이 먼저 어, 사울의 은혜의 시간이 왜 끊어졌는지를 저희들 역사적으로 좀 이해해야 이십팔 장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울은 그의 인생에서 아, 하나님께서 그 사울의 인생 가운데 수많은 기회를 주셨습니다. 여러 번 말씀하셨고, 여러 번 기다리셨고, 여러 번 경고하셨습니다. 이 첫 번째 분기점은 무엇이었냐? 사무엘상 십삼 장 길갈의 사건입니다. 블레셋이 막 몰려오죠. 백성이 흩어지고 두려움이 커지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분명히 사울에게 명확하게 지시했어요. 이레 동안 기다려라.
그런데 사울은 위기 앞에서 말씀을 자기의 이해대로 곡해하고 변경해서 받아들입니다. 백성이 흩어지는 것 같고 사무엘이 늦는 것처럼 보이니까 스스로 제사를 드렸던 것입니다. 아, 그때 사무엘이 나타나자 그는 이렇게 변명하죠. 백성이 막 흩어집니다. 당신은 오지 않고 블레셋은 몰려들어, 몰려들어오고 있으니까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사실 현실적으로는 좀 그럴듯한 변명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의 왕이 위기 앞에서 배워야 할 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들의 리더로서 배워야 할 첫 번째 원리를 가르치시는 거예요. 상황이 급할수록 말씀과 약속을 더 붙들어야 한다는 원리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사울을 즉시 폐위하지 않으세요. 경고를 주시면서 이 은혜의 시간이 여전히 사울에게 남아 있음을 알려주시죠. 이 두 번째 분기점은 사무엘상 십오 장의 아말렉 정벌 사건입니다. 이 아말렉은 출애굽 때 가장 먼저 나서서 이스라엘을 공격한 민족입니다. 어, 참 하나님께서 이 아말렉의 아말렉을 향해서 어, 이 진멸하라라고 하는 말씀을 내리세요. 이 정벌 전쟁은 어떤 감정적인 복수가 아니었습니다. 이 아말렉의 악이 차고 넘침으로 사울을 통해 내려진 이 하나님의 신적인 심판이었어요. 마치 최후의 유황불처럼 하나도 남기지 말고 진멸하라고 하는 말씀이 이 하나님의 신적인 심판이었기 때문에 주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은 명령을, 그 하나님의 말씀을 변경하는 것이죠. 좋은 가축은 남기고 아각 왕을, 그 아말렉의 아각 왕을 살려둡니다. 그리고는 말하죠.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이 사무엘이 딱 오는 것을 보고는 아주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불순종하고도 그것이 불순종인지 아닌지 자각하지조차 못하는 그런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어, 이 사울은 말씀을 자기 형편에 맞게 타협하고 재해석하는 참 슬픈 습관이 있었어요. 그 작은 불순종의 습관이 온전히 순종하는 일을 불가능하게 만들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 이 작은 불순종이 결코 작지 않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작은 불순종과 타협의 습관들 저희에게도 다 있지 않습니까? 아, 이 정도면 괜찮지. 아, 남들도 다 하는 걸 뭐. 아, 이건 나쁜 것도 아니야. 아, 그런 작은 것들이 우리를 무디게 만들고 불순종에 취하게 만들고 저희들에게 주어진 은혜의 문들을 닫히게 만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사무엘이 이 사무엘 사울에게 선포한 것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아, 이렇게 사울은 이야기한 것이죠. 아, 바울, 아, 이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야기한 것이죠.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은 사울을 즉시 끌어내리지 않으십니다. 사울은 이후에도 왕으로서 오랫동안 통치합니다. 이 긴 유예 시간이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이 사울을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증거죠. 그러나 동시에 이 시간은 사울이 마음을 돌이킬 수 있는 아, 이 마지막 창문이고 은혜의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은 이 유예의 시간을 어떻게 씁니까? 아, 하나님께 돌아, 돌이키고 돌아가는 데 사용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 다윗을 거부하는 삶으로 계속해서 기울어집니다. 다윗을 시기하고 죽이려 쫓아다니는 세월이 시작되는 것이죠. 그는 하나님께서 이미 다른 사람에게 기름 부으신 뜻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끝까지 자기 왕권을 붙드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결정에 대한 지속적인 저항, 불순종이 그의 삶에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켜켜이 쌓여온 시간이 이 사무엘상 이십팔 장에서 그의 품성과 운명의 마지막 인을 치는 것입니다. 어, 이제 이십팔 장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마음속에 두려움이 밀려 들어왔어요. 그때 사울이 했던 행동이 무엇인가? 아, 사울이 여호와께 묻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하지만 응답하지 않으셨죠. 하나님은 왜 응답하지 않으셨는가? 첫째로는 저희들 아, 지금까지 이야기한 대로 그의 반복된 불순종으로 사울의 은혜의 시간이 맞춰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닫으신 것이 아니라 사울 자신이 그 문을 닫았다는 것이죠.
둘째로는 사울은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 할지라도 그 말씀을 순종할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사울의 반복된 패턴이 이 하나님께 묻지만 자기 뜻과 다르면, 다르면 따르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결정은 이미 자기가 내려놓고 자기의 판단이 이미 있고 하나님의 승인을 그 사후에 받으려고 한 것이 그의 역사였어요. 그것이 그의 품성이 이미 되어버린 것입니다. 셋째로는 하나님은 이 어떻게 해야 할지 이미 사울에게 여러 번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선지자들로 이 말씀으로 사울이 어떻게 해야 할지 이미 사울은 알고 있었어요. 사울이 어떻게 해야 했을까요? 죄를 뒤집어 쓰고 자기 옷을 찢고 자신의 죄를 회개해야 했던 것입니다. 어서 그 길에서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의지해야 했습니다. 다윗이 이십육 장에서 어떻게 선택했는지 기억하시지요? 어떤 뭐 상황에 선택한 것이 아니라 이미 주어진 말씀에 의지해서 기름 부음 받은 자의 피를 흘리지 않기로 선택한 것처럼 사울도 이미 주어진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가 그 말씀에 순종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죠. 결국 그가 어떻게 행동합니까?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에게 물으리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 사울은 말씀과 이 하나님께 의탁한 것이 아니라 대신 다른 통로를 찾은 것입니다. 강신술을 하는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들은 강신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이 화이트 부인은 강신술에 관해서 아주 크게 경고하고 있다고 아마 여러분들 대부분 알고 계실 것입니다. 실제로 이 각시대 대쟁투에서 큰 기만자의 활동 중에서 가장 성공적인 것이 이 강신술의 기만적인 교훈과 이적이다. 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과연 강신술은 그 정도의 의미를 가질 수 있을까요? 어, 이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이 과학과 이성이 지배하는 세상 아닙니까? 그런데 강신술이 그만큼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까요?
막 귀신을 부르고 뭐 탁자에서 쿵쿵 소리를 내고 어, 사람들을 뭐 깜짝 놀래키고 뭔가 반투명한 것이 뭐 날아다니고 어, 죽은 사람을 만나고 뭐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이 시대와는 너무 맞지 않는 이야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어, 혹은 뭐 몇몇 무당을 신봉하고 쫓아가서 뭐 미래에 대해서 묻고 이런 것들이 어떤 그런 너무 소수들만의 지엽적인 이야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그 정도의 어떤 음, 지- 어떤 지엽적인 신비주의가 기독교와 이 시대 전체를 속여 넘길 어떤 사탄의 최종 무기가 정말로 될 수 있을까? 어, 저는 사실 에, 그런 질문들을 마음속에 좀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저는 강신술이란 게 그렇게 두려운 무언가가 될까? 아, 라는 생각을 사실 마음속에 가지고 있었습니다. 내가 얼마나 이성적인데, 내가 얼마나 과학적인 이 사고를 하는 사람인데, 아, 강신술 거기 속아 넘어가겠어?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제가 이 각시대 대쟁투를 읽으면서 좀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그 생각이 바뀌게 됐어요. 왜 사탄은 이 강신술을 마지막 시대의 가장 큰 무기 중에 하나로 사용하는가? 각시대 대쟁투 오백오십삼 페이지의 말씀입니다. 근대 강신술의 효시가 되는 신비한 두드림은 인간의 속임수나 솜씨에서 나온 것이 아니고 악한 천사들이 직접 행한 일이었으며 그들은 그렇게 하여 사람을 멸망시키는 가장 성공적인 기만 중 하나를 가져오게 되었다. 많은 사람들은 강신술을 단순히 인간의 속임수에 불과하다고 믿음으로 기만당할 것이다. 그리하여 그들이 부인할 수 없는 초자연적 능력의 표현을 목격하게 되면 그들은 기만당하고 그것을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으로 받아들이게 될 것이다. 자, 여러분 보세요. 많은 이들이 과학과 이성을 신봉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마술, 뭐 영을 부르는 것, 그런, 그런 것들 다 속임수지, 트릭이지라고 생각할 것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정말로 그들이 이 악한 영의 세계가 있으며 이 그들의 과학적이고 이성적인 이해를 뛰어넘는 무언가를 그들이 목격하게 되고 경험하게 될 때 사람들은 무너지고 기만당할 거라는 것입니다. 이 과학적 불가사의함 자체가 오히려 영적 기만력을 더 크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니 사람들이 이 시대에도 이 여러 아, 적 그리스도를 찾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강신술이 그래서 위험한 것입니다. 아, 거기 더해서 강신술은 특별히 이 영혼 불멸 사상을 우리에게 전달합니다. 영혼 불멸 사상, 어, 영혼이 죽지 않는다, 뭐 혹은 떠다닌다, 아, 우리에게 조언하고 뭐 우리를 도울 수 있다, 뭐 이런 생각은 왜 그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한 사상입니까? 뭐 제가 어린 시절에 에, 시골에 할머니 댁 가고 이렇게 하면은 항상 뭐 제사를 드렸어요. 어, 아침 일찍부터 어, 저희 첫째 할아버지 집, 둘째 할아버지 집, 셋째 할아버지 집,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다 돌아다니면서 제사를 드리면서 어, 이 선조의 영혼을 어, 모셨죠. 그것이 왜 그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한 사상이며 이 영혼 불멸 사상이 왜 이 사탄의 무기가 되는가? 성경이 말하는 진리는 분명하죠. 죽은 자는 아무것도 모르죠. 아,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아, 시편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원 불멸 사상은 우리가 죽지 않을 것에 대해서 이 사탄이 이 에덴에서 뱀이 했던 이 최초의 거짓말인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는 말을 저희들에게 속삭이는 것입니다. 이 죽지 않는다는 말은 아, 단순한 어떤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없이도 존재가 지속된다는 주장이에요. 죄의 결과를 제거함으로써 우리의 선택의 부담을 없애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도 우리의 존재가 지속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강신술을 우리를 어디로 끌고 가는 것입니까? 강신술의 끝은 뭐 어떤 신비 체험 뭐 이런 정도가 아니에요. 자기를 신격화시키는 것입니다. 아, 지금 이 사탄 마귀의 에덴에서의 거짓말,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라 아니하리라라고 하는 말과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되겠다라고 하는 이 두 가지 기만이 강신술의 핵심이 되는 것입니다. 죄의 결과인 죽음도 사라지고 내가 하나님 자리에 올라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경배가 빼앗기게 되는 것이죠. 이제 여러분, 어, 이 모든 흐름이 이 사울에게 있어서 이 압축되고 이 한 장면으로 압축되는 장면들을 저희들 어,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침묵하셨을 때 사울은 율법과 증거의 말씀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기다림과 회개로 가지 않았어요. 대신 이 강신술이라고 하는 다른 통로를 찾은 것입니다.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그는 더 이상 하나님께로 가지 못하고 엔돌로 내려가게 되는 것이죠. 어, 여기서 우리는 이 서, 성경의 경고를 분명하게 선명하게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주절거리며 속살거리는 신접한 자와 마술사에게 물으라 하거든 백성이 자기 하나님께 구할 것이 아니냐. 산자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 구하겠느냐? 여러분 아멘이시죠? 산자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 구해야겠습니까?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따를지니 라고 이사야 팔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은 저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울이 가지 않아야 했던 그 길을 간 것입니다. 산자가 하나님께 구해야 하는데 죽은 자에게 묻는 길을 택한 것이지요. 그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위로받았습니까? 아닙니다. 무너짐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무엘상 이십팔 장은 말세를 만난 우리를 위하여 경고로 기록된 것입니다. 이 경고가 여러분들 공포로 끝나면 안 되죠. 경고는 복음으로 가는 문턱입니다. 우리가 붙잡을 것은 무엇입니까? 아, 이 강신술에 대해서 경고하는, 아, 이 대쟁투 오백육십 페이지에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위에 믿음을 굳게 세우지 아니한 모든 자들은 기만당하여 패배할 것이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길이 아주 단순합니다. 아, 현상을 쫓지 말고 말씀 위에 서는 것입니다. 특별한 상황이나 내 오감이나 이런 어떤 내가 눈에 보이는 기적 뭐 이런 것들을 쫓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쫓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하신 것처럼 기록되었으대로 서는 것입니다. 어, 강신술은 저희들에게 내일을 알려주겠다고 유혹합니다. 그러나 복음은 내일을 몰라도 흔들리지 않도록 믿음을 줍니다. 아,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저희들에게 분명한 확신을 주지 않습니까?
강신술은 두려움을 먹고 자랍니다. 저희들에게 두려움을 주어서 이 강신술을 의지하도록 만드는 것이죠. 하지만 복음은 두려움의 뿌리를 뽑아냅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는 것입니다. 강신술은 죄를 가볍게 만들지요. 복음은 죄를, 반면에 복음은 죄를 직면하게 하고 동시에 더 큰 은혜를 저희들에게 보여줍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던 것입니다. 강신술은 사람을 자기 경배 보좌에 앉힙니다. 자기 자신을 이 영원한 혼을 가진 존재로 이야기합니다. 대신 복음은 사람을 십자가 앞으로 데려갑니다. 거기서 우리는 내가 영원하다가 아니라 주님이 나를 살게 하신다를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아, 사울처럼 위기의 순간에 더 확실해 보이는 다른 소리를 찾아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엔돌로 가지 마십시오. 어떤 사람이 내가 이 땅에 다시 온 그리스도다. 어, 내가 뭐 이긴 자다. 내가 이 땅에 온 성령이다. 말하여도 절대로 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저 사람은 병에 걸린 사람을 낫게 한대. 아주 특별한 능력이 있는 사람이래. 죽은 사람도 일으킨대. 거기 찾아가면 내 주, 내 부모님, 뭐 죽은 이순신, 죽은 사무엘을 만나고 내일 있을 위험을 피할 수 있대. 절대로 적 그리스도에게로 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저희들 말씀으로 돌아오십시오. 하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마지막 시대의 가장 큰 싸움은 누가 더 많은 비밀을 아느냐가 아닙니다. 누가 더 큰 현상을 보였느냐도 아니에요. 마지막 시대의 싸움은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드느냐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시죠. 말씀이신 그리스도 안에 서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결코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희들 내 다른 음성 다 내려놓고 율법과 증거의 말씀 앞에 다시 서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면서 어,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